네, 이렇게 해서 알 수 있는 결론은 와이파이가 없는 곳에서는 벡터의 그냥 일반적인 움직임과 귀여움 등은 감상을 할 수가 있지만, 볼 수는 있지만 기타 다른 명령에 의해서 하는 행동들은 전혀 할 수가 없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핫스팟을 한번 켜서 진행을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잠시 끊고 갈게요. 네, 핫스팟을 켜서 일단 앱과 연동을 시켰고요. 앱을 켜가지고 핫스팟으로 연동을 시켰고, 네, 연동시킨 이후에 벡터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 뭐 탐색도 하고 뭐 일반 와이파이 모드와 크게 다르지 않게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벡터에게 정보에 관한 것들을 명령어에 의한 것들을 실행이 가능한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y Vector, Hey Vector. 일단 대답은 외부이기도 하고 제가 여러 번 시도하기가 좀 그래서 시간상 일단 뒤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바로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What time is it?
10:55.
네, 시간을 알려주죠. 네, 핫스팟으로 연결하면은 와이파이가 없어도 휴대폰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게 가능합니다. Hey Vector, Hey Vector, Hey Vector, What's the weather in Seoul?
27 degrees and clear.
네, 시간과 날씨 정보 모두 알려주고 있고요. 그러면 행동은 이동에 관한 명령을 알아들을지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y Vector, Hey Vector, Hey Vector, Hey Vector, Hey Vector. 네, 외부 소음도 있고 해서 잘 알아듣지 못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제 발음상의 문제가 있어서 잘 알아듣지 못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외부에서도 알아듣기는 합니다. 아까 날씨 같은 경우에는 명령을 해서 했고요. 버튼을 눌러서 이동 명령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Turn right. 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Turn right. 네, 오른쪽으로 돌죠. 다시 turn left. 못 알아들었고요. Turn left. 네, 이번에도 소음 때문인지 못 알아들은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Turn left. Left라고 했는데 오른쪽으로 돌았죠. Turn left. 뒤에 이 구멍 같은 것 때문에 얘가 말을 안 들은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go back. 네, 뒤로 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번에는 왼쪽으로 돌으라고 다시 한번 명령해 볼게요. Turn left. 네, 왼쪽으로 돌았고요. 아, 이거 왼쪽으로 돈 게 아니라 다른 거 확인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집이나 큐브를 찾는 행동인데요. 흰색 불빛이 들어오고 명령을 수행 중이죠. 네, 일단 이동 명령도 되기는 한데 제 발음에 문제가 있어서 네, 얘가 못 알아듣는 것 같아요. Keep moving forward. 네, 요거까지 하는 거 보면은 네, 이동 명령에도 큰 이상이 없는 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충전 홈을 찾아서 들어갈 수 있는지 집을 꺼내 가지고 보조 배터리와 연결한 후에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Hey Vector, Hey Vector, Hey Vector, Go home. 네, 집을 찾고 있는 행동이고요. 네, 집을 발견한 것 같아요.
네, 지금은 핫스팟으로 연결해서 움직이고 있는 중이고요. 이렇게 해서 충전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 연결해서, 네, 참고로 요거 샤오미 보조 배터리고요. 예전에 뽑기로 뽑았던 제품이에요. 근데 상당히 쓸모 있는 거고요. 버튼 누르면 이렇게 불도 들어오고 하거든요. 지금 네, 이렇게 불도 들어오죠. 2단 이중으로 해가지고 불도 밝게 들어오고요. 충전도 가능한 그런 약간 대용량 배터리가 되겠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벡터가 큐브도 가지고 놀고 이렇게 집도 찾아서 들어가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결론이 내려지겠죠. 벡터가 이제 와이파이가 없으면은 외부에서는 활동이 일단은 좀 불가능하다. 기본적인 움직임이나 스스로 그냥 하는 행동은 관찰을 할 수 있고 그런 것을 지켜보는 것에 문제가 없지만 명령에 의한 정보를 얻거나 뭔가를 수행시키기에는 와이파이가 없으면은 벡터를 명령에 의해서 움직이게 하기는 할 수는 없다라는 결론이 나왔고요. 다만 핫스팟을 이용하면은 임시로 그것을 와이파이를 대체해서 다시 벡터를 명령이나 정보 등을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왔네요. 말이 좀 어수선한데 어쨌든 이렇게 핫스팟을 이용하면은 무리 없이 사용할 수가 있다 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궁금증이 해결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시간이 아깝지 않았다면 Hey Vector!
먹고자장TV 구독 눌러주세요.